좀 잘 쉬었지? 자, 항등함수까지 했는데, 자, 보세요. 이제 항등함수는 자기 자신에서 자기 자신으로 간다 이 얘기야. 가령 예를 들어서 x가 있어요. X가 2에서부터 4까지가 있다라면, 자, 정의역도 공역도 둘 다 똑같은 거야. 근데 뭐 의미가 있냐고. 내가 아까 전에 얘기했지. 의미가 어디에서 생기게 된다고? 비로소 나중에 함수들끼리도 연산을 합니다. 집합들끼리 합집합, 교집합 하듯이 얘도 연산합니다. 그때 되면 아, 필요하겠네 라는 생각이 그때서야 들겠지만 지금은 그냥 항등함수가 뭔지 알면 되는 거니까. 자, 뭐 불필요한 것처럼 느껴지긴 하나 뭐 그래도 쓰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탁 탁입니다. 아, 뭐 하자. 그냥. 아, 뭐 하냐. 좀 잘해보자. 2에서부터 4까지야. 2에서부터 4까지야. 자, 요 범위 안에 항등함수가 그려져야 돼요. 근데 항등함수는 자기를 집어넣으면 자기가 나와요. 자기를 집어넣으면 자기가 나와. 1 집어넣으면 1 나오고, 2, 지금은 2 집어넣으면 2 나오고, 3 집어넣으면 3 나오고, 4 집어넣으면 4 나오고, 3.5 집어넣으면 3.5 나오니까 뭐가 돼? 요 영역 내에서. 그렇죠. y equal x의 일부가 나옵니다. 유한집합에서는. 오케이? 뭐 그냥 y equal x라고 적어볼까? Y랑 x랑 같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적을 수가 있다 라는 얘기고. 다 됐죠? 이제 웬만한 내용들은 다 얘기를 해드렸고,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 쭉 문제 한번 풀어보고 남아있는 것들은 내가 내일 얘기 또 해줄게. 내일 학교 가는 학생들 있잖아. 내일 아닌가? 맞지? 잘 가. 잘 가라. 잘 가라. 학교 가네. 야, 니들 학교 보통 8시 되면 가지 않나? 맞지? 맞지? 네, 그래. 지난번에 이제 보강할 시간이 없으니까 내 학생들 7시에 불렀거든. 학을 떼더라. 와. 7시. 오전 7시. 오전 7시. 그 어떤데? 그런 것들. 만약에 이제 아, 좀 니들한테 묻는 게 아니구나. 학부모님들이 좋아하겠네. 아, 학교 갔다가, 아, 학원 갔다가 학교 가면 좋아하시겠네. 학교 가기 전에.
7시 반에 등교인데 등교
어? 7시 반, 아, 7시 반에 등교라고?
20분에서 30분 사이 그때까지.
아, 진짜.
요즘에도 막 학교 앞에서 잡고 그러나? 진짜 지각하면 잡나?
지금
지각하면 잡나?
교복 복장 훈련도 잡아요.
복장 불량도 잡는다고? 어떻게 입으면 복장 불량이야?
그냥 사복.
아, 사복 입으면. 머리도 잡나?
머리는 안 잡아요.
머리 안 잡나?
네.
아, <laughs> 여기서 좀 차이가 나는구나. <laughs> 머리 안 잡나? 아, 그렇네. 파마 이런 거 안 잡나? 파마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좀 심한 거 말고는 안 잡아요.
아, 밀면 어떻게 되는데?
장 밀면 한번 만지시던데.
어?
한번 만지시는 거 같던데. 지금 밀었냐면서
<laughs> 밀면 한번 만지신다고? <laughs>
심하면 만지시던데.
아, 진짜. 아, 좋네. 더 봅시다. 자, 밑에 뭐가 나와 있느냐면 관계가 있는데, 자, 9-1번이에요. X가 어디로? X 플러스 1로 간다 이 얘기야. 자기가 그 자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X를 X 플러스 1 쪽으로 짝을 맺는다 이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1 어디로 가요? 갈 데가 없잖아. 맞지? 불쌍한 새끼 하면서 얘는 함수가 아닙니다. 맞죠? 얘는 함수가 아닙니다. 왜? 왜인지 알잖아. 공역의 원소에 대응이 안 되니까 이건 함수 no예요. 다음 두 번째, x가 있어요. x제곱입니다. 얼만데? 함수 돼요? 안 돼요? 되죠? x는 얼마가 되는데? 마이너스 1은 1로 가고 1은 1로 가고 2는 어디로 가니까? 4로 가니까. 맞죠? 그래서 아, 얘는 함수가 됩니다. 1대1 함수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맞죠? 아니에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x가 0 이상이면 어디로? x가 0 이상이면 x를 짝수로 보낸대. x를 짝수로 보낸다. 말이 되나? 0 이상인 1이 있는데 짝수로 보내면 양다리 걸치는 거잖아. 이건 당연히 안 되죠. 오케이? 얘는 당연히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봅시다. x가 0 이상이면, x가 0 이상이면 x가 얼마가 돼? 1로 가는 거야. X가 0 이상이면 x가 1로 가는 거니까 0 이상 1, 2도 1로 가는데, 자, 밑에 봅시다. x가 음수면 뭐다? 0으로 가야 돼. 아, 근데 0으로 갈 게 없네. 마이너스 1 갈 데가 없으니까 얘는 no가 되겠지. 그래서 함수가 되는 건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생략하고, 자, 9-3번 봅시다. 아, 9-3번이다.
자, 9-3번에는 어떻게 나와 있느냐. F의 그래프를 집합으로 나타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집합 X가 1, 2, 3, 4야. 집합 Y가 1, 2, 3, 4, 5가 됩니다. 자, F의 그래프를 집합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F의 집합을 그래프로 나타내시오인데 일단 대응관계 적어볼게요. 1은 얼마로? 2로. 2는 얼마로? 3으로. 3은 얼마로? 4로. 4는 얼마로? 5로. 무슨 함수? 함수인데 1대1 함수가 되겠죠. 1대1 대응이 안 되는 이유는 뭐죠? 남아있잖아. 오케이, 안 되는 거예요. 자, F의 그래프를 집합으로 나타내세요 라고 했으니까 그래프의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그림으로 나타내느냐, 순서쌍으로 나타내느냐. 따라서 1, 2가 되거나 2, 3이 되거나 3, 4가 되거나 4, 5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오케이? 다 됐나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세요 라고 돼 있으니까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시면 되겠죠. 자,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되지. 뭐 이게 1인가? 1도 아니죠. 그냥 나타내면 되죠. 얘가 1이고 2고 3이고 4고 1이고 2고 3이고 4고 하여튼 막 그리는 거래. 1,2입니다. 1,2입니다. 2,3입니다. 2,3입니다. 2,3이고 자, 3,4가 됩니다. 3,4가 되고 한 개 더 그려야 되겠네. 그 다음에 4, 얼마가 된다? 5가 된다는 얘기고 딱딱딱딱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면 되고, 치역은 뭔데? 라고 얘기하면 치역은 다르죠. 대응하는 y값을 찾는 거니까 2 또는 3 또는 4 또는 5를 집합으로 나타내시면 얘가 뭐다? 3번의 정답이 치역이 됩니다. 자, 옆으로 넘어가면 이제 뭐가 있느냐. 자, 9-4번입니다. 9-4번 눈으로 합시다. 9-4번입니다. 1대 x에서 y로의 함수를 구하여라. 자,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가 됩니다. 9-4번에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x가 a, b, c, 그 다음에 y를 얼마? 1, 2, 3. 대응도라고 합시다. 대응하는 그림, 대응도라고 합시다. 대응도에서 a가 갈 수 있는 건 몇 개? 1, 2, 3. B가 갈 수 있는 거 몇 개? 1, 2, 3. C가 갈 수 있는 것도 1, 2, 3이잖아. 하나씩 대응되면 되니까 3 곱하기 3 곱하기 3 해주면 되겠네. 함수의 개수입니다.
너무 쉽고요. 얘들아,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지? 경우의 수 무조건 나오겠지. 나올까 안 나올까? 무조건 나옵니다. 함수의 개수. 오케이? 무조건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뭐라고? X에서 Y로의 1대1 대응의 개수. 얼마? A가 1 또는 2 또는 3 중에 한 개 가면 B는 갔는데 못 가고 C는 갔는데 못 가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된다. 자, 앞으로 넘어가서 우리 몇 번이냐 하면 8장 봅시다. 8장에 남아있는 문제가 두 문제 있거든요. 그 두 문제 풀고 오늘 마칩니다. 두 문제 풀고 오늘 마칩니다. 자, 몇 번이냐 하면 8-7번입니다. 8-7번도 안 했거든요. 기본 8-7번 할 거예요. 아이고, 좋다. 자, 하자고. 8-7번. 8-7번에 xy가 얼마다? 6이야. 그 다음에 4x, 자, 4x 제곱에 뭐가 되니? 9y 제곱에 최소값과 그때 xy 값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는데 x도 양이고 y도 양이에요. 그러면 얘는 뭐 하면 돼? 그냥 산술기하 돌리면 되잖아. 오케이? 산술기하 돌리면 되는 거니까 4x제곱 더하기 9y제곱을 하고 난 다음에 얘는 2배의 루트에 2개 곱한 겁니다. 그럼 36의 x제곱 y제곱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자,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잘했어요? 계산해 보시면 36 밖으로 나가면 됐지? 그래서 12의 xy가 되시겠죠. 오케이? 12의 xy가 됩니다. 다 됐나요? 12xy. xy가 얼만데? 6이니까 72가 되겠지. 72인데 얘들아 여기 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결국에는 누구랑 누구랑 같을 텐데 등호일 때는 산술기하를 쓰는 순간 앞에 거 뒤에 게 서로서로 같을 때예요. 근데 같은 게 72로 합해서 72니까 얼마씩 먹었다는 얘기야? 36씩 먹었다는 얘기죠. 그럼 x제곱이 얼마였다는 얘기야? 9고 y제곱이 얼마였다는 얘기야? 4죠. 그럼 x가 얼마? 3, y가 얼마? 2. 왜? 양수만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봅시다. 자, 2번에는 뭐가 되어 있어요? x 플러스 y가 얼마 나온다? 4가 나오네요. 오케이? x 플러스 y가 4가 나옵니다. 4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x분의 y 더하기 1과 y분의 x 더하기 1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더라 라는 얘기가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되지? 어떻게 하면 될까? 좀 괜찮은 방법 없나? 괜찮은 방법 없나? 괜찮은 방법이 있을까 없을까? 가볼게요. <clears throat> 확 다 풀고 싶은데 맞지? 확 다 풀고 싶은데 너무 복잡한가? 그렇게 하면? 일단 하는 대로 할게요. 하던 대로. Y, X로 한 문자로 바꾸고 계산하면 그냥 그렇게 합시다. 한 문자로 바꾸고 계산 한번 해볼게. X분의 야, 얘는 뭐가 되느냐 하면 y 자리에 4 빼기 x니까 5 빼기 x라고 둘게요. 오케이? 됐죠? 이렇게 정리합시다. Y분의 x 자리에 넘겨주면 5 빼기 y라고 정리해 줄 수 있겠네. 납득 가시죠? 이까지. 이까지 납득 가죠? 됐어? 자, 그러면 얘는 x분의 5, y분의 5 빼기 1, 빼기 1, 빼기 2. 이까지 되죠? 오케이? 잘했니? 근데 이렇게 왜 적었을까? 물론 이제 답지에는 이거 통분해서 해놨을 건데 우리 오늘 배운 게 있잖아. 합이 나왔잖아. 역수들의 합이 나왔잖아. 뭐 한다고? 곱한다 이 얘기야. 됐어? 곱하는데 여기서는 조금 주의해야 되겠죠. x분의 5랑 y분의 5를 따로 적으세요. 실수하지 말고. 자, 식조작한 건 밑에다 따로 적습니다. 그래야지 실수가 줄어듭니다. 여기에다 뭘 곱한다고? X 플러스 y를 곱한다고. X 플러스 y가 얼마라고? 4라고요. 오케이? 얘가 4입니다. 얘가 4가 되니까 여기다 얼마 곱한다고? 4분의 1을 곱해줘야지 위에 있는 수식과 동일해질 거고 얘를 어떻게 해준다고? 그렇죠. 얘를 뭐한다? 분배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봅시다. 그러면 안쪽에 5, 5, 상수 10이 나옵니다. 납득 가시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y분의 5x, 뒤에 있는 거 y분의 x분의 5y 이렇게 해가지고 곱하기 얼마? 4분의 1까지 해주면 되는 건데, 자, 이제 뭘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산기를 쓸 수 있습니다. 산술기하를 쓸 수 있습니다. 산기 딱 쓰면 2배의 루트에 2개 곱한 거 얼마가 되는데? 5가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얘가 얼마다? 10이고 얘가 10이고 두 개 더하면 20이고 20에다가 4분의 1 곱해주면 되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얼마가 만들어지느냐 하면 그 값이 얼마야? 5인가? 전체적으로 5가 된다는 얘기죠. 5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때 xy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y분의 5x랑 x분의 5y랑 같으면 되는데 얘가 합이 10이니까 5, 5씩 갈라 먹었다는 얘기는 x랑 y랑 같았다라는 얘기고 x랑 y랑 같으니까 어디 있어? 저기 있죠. 2, 2가 됐을 거 아니야. 오케이? x도 2, y도 2가 되더라. 넘어갑시다. 넘어가시면 8-8번입니다. 8-8번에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인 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중에 넓이가 최대인 것은 정사각형임을 증명하고. 자, 순간적으로 끝납니다. 자, 마지막이야. 8-8번이에요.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내접하는 직사각형이잖아. 그러면 정말 큰 특징이 한 게 있습니다. 있잖아요. 마주보는 각이 직각이잖아. 직각에 해당하는 부분이 원주각이죠. 원주각에 해당하는 게 90도니까 중심각은 얼마가 되겠어요? 180도라서 얘가 뭐다? 지름이 된다는 얘기야. 대각선의 지름이 됩니다. 이까지 됐죠? 이해되세요? 마찬가지. 여기도 직각이잖아. 그러면 이것도 지름이고 또 뭐가? 그렇죠. 결국 지름과 지름이 만나서 대각선이 둘 다 지름이 된다 이 얘기예요. 자, 저게 가장 큰 특징. A, B, A랑 B랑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니까 지름의 길이는 얼마가 돼요? 루트 2 맞나? 루트 3이구나. 2 루트 3이죠. 그러면 2 루트 3이니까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가 된다? 4, 3, 12. 오케이? 됐어요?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세요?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니까 정리 한번 해봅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항상 2배의 루트에 2개 곱한 거죠. 계산해 주시면 계산해주고 계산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이거잖아. 언제 같은데? 언제 얘가 12가 되는 거고 10입니다. 여기 2로 약분해주면 되는 거고 여기에 AB가 될 것 같은데 약분해주면 얼마가 된대? 아, AB의 최대값은 6이 되는데 문제는 뭐야? 언제 같은데? A제곱이랑 B제곱이랑 같대. 근데 AB 양수 아니야? 그럼 A랑 B랑 같을 때지. 그래서 정사각형일 때 최대값이 등장한다 라는 얘기. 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유제 8-6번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인가? 15번까지 하시면 되겠고, 연습 문제는 아이고 연습 문제는 8-12부터 8-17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함수는 9-1에서부터 유제 9-1에서부터 9-1에서 9-2, 9-2, 그 다음에 9-6에서 9-6에서 9-8, 9-6에서 9-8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연습 문제는 따로 없.